Wow. Right now, now here. I'm here. 하루아침이야 정말. 시골 전빵 마트. 아직 스물두고 진주시로 저기 됐지만은 시골 풍경. 고향 대평. Welcome Korea, welcome. 진주시 대평면. 은행잎이 너무 은행잎을 밟는 기분은 완전 짝 깔렸어. 맛있는 거 많네. 귤도 있고 사과도 있고 과자도 있고. Wow. 엄청 많이 다 떨어졌어. 금방. 곰지 다 떨어졌어. <laughs> 은행이다 완전 은행. <laughs> 은행 다 털었네. <laughs> 은행을 털어야지 사람을 털면 안 되네. 아니 은행에 돈이 다 있잖아. 어휴, 인간들아. 5시 5분 차 기다리고 있어. 야, 또 이쁘게 주워서 책갈피에다가 꽂아놔면 빼짝 말르면은 글을 새길 수 있어요. 이쁜 시를 또 써서 코팅을 하면은 이제 완전 평생 보관할 수 있는 책 만드는 거야, 그럼. Good idea, good choice, good job. 뭐 할 일이 천지야. 이거는 지금 할 수 없고. 나는 어릴 때 그런 짓을 많이 했다. 지금도 할 수 있지. 근데 우체국 있고 농협 있는데 면사무소도 있고 보건소 문 닫았고 나가면 호수를 가서 지나서 버스를 타야 되겠어요. 너무 착각했어. 5시 5분 차니까 산책 한 바퀴 하고 호수에 또 다 집어 던져버리고 가야지. <laughs> 버릴 것은 버리고 가질 것은 좋은 것은 가지고 버릴 나쁜 것은 다 버리고 가야지. 그때 그때 달라요. 숭그리당당 숭당당 쓰리쓰리 마쓰리 핑크맘 핑크맘이 돼야죠. 대박 대박이야 대박. 완전히 막 쓸어 담아도 쓸어 담아도 이거 다 돈이라고 생각해. 아유, money 만땅이야. Money는 이거보다 더 많지. 아이고, 떨어지지 않은 것들이 더 많네. 근데 다 떨어진 줄 알았더니 아직도 하늘에 나무에 매달려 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야, 야호, 야호. 북부농협 진주. 단풍들이 다 산이 저게 원래 초등학교 경찰 있고 경찰서 바로 있고. 아, 세상에 잎을 밟아야 부드러워 밟는 소리도 이쁘고. 백명 황금은행이다. 이거를 책갈피에다가 수첩 사이에다가 잘 끼워가지고 말려. 몇 장 말리면 연애 편지를 쓰는 거야. <laughs> Thanks, Mom. See you next time. Auto auto. Auto auto요. 모든 것은 auto지. 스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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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학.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자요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그랬어요. 스스로 우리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능력자요. 그야말로 절대자. 그것이 바로 사람이라니까. 우리 안에 다 계시기 때문에 Unparallelable Mighty God. You we are. Thanks, Mama. Love you. God, God bless. 복물 하늘 보고 많이 치자.